벌써 오 년 전 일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의 성찬 때 마태복음의 성찬기사 다섯 구절과 마가복음의 성찬기사 다섯 구절을 자세히 비교하면서 읽은 일이 있습니다. 그때 두 복음서의 성찬 기사에 각각 어떤 특색이 있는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각기 어떤 진리를 강조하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마태복음의 성찬 기사를 살펴보되 전후 문맥의 기반 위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성찬 기사가 들어있는 이 이십육 장은 마태복음 전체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일흔다섯 구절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부분 절반만을 그저 대강만 살펴보려 합니다. 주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다음 성찬 때 뒷부분을 마저 함께 읽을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성찬 기사는 이십육 절부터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 사도가 성찬 기사 앞에 있는 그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에서 어떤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태 사도는 바로 그 이야기들로 성찬이 과연 어떤 상황에서 제정되었는가를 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걸 요약해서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로 이십육 장 이 절을 읽으면 주님께서는 이틀 뒤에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정확하게 내다보고 계셨습니다. 또한 그 일을 제자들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마가와 누가 선생은, 그러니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성찬 기사에는 이런 사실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마태 사도만 이 사실을 콕 집어 기록합니다. 이십육 장 이 절은 이렇지 않습니까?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이 팔리리라 하는 말씀은 넘겨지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틀 뒤 유월절에 주님께서는 원수들에게 넘겨지실 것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이십육 장 이 절에서 마지막 네 번째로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십육 장, 두 번째는 십칠 장, 세 번째는 이십 장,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성찬과 무슨 관련이 있겠습니까? 성찬은 주님께서 자신이 이틀 뒤에 죽을 것을 확실히 인지하신 상태에서 그 죽으심의 은혜를 전달할 분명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친히 제정하신 예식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우연히 된 일이 아니에요. 한편 그 앞부분을 읽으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는 이 심각한 말씀을 하시던 바로 그때 주님의 원수들도 모여서 주님을 죽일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곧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로 구성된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명절에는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고 백성들 중에는 특별히 갈릴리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유월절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수님을 체포하다가는 자칫하면 큰 소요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원수들이 유월절에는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오 절이 그거지 않습니까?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런데 민란의 위험이 없이 쥐도새도 모르게 예수님을 조용히 체포할 수 있는 뜻밖의 호재가 그들에게 생기는 바람에 이 회의의 결정 내용이 뒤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마태는 한 여성이 매우 귀한 향유를 주님의 머리 위에 부은 사건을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길게 기록합니다. 이 여성은 심각한 위험이 주님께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돌아가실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 이 여성의 마음에 가득했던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과 이별하기 전에 내가 주님을 얼마나 간곡하고 진실하게 사랑하고 있으며 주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는가를 우리 주님께 확실히 표현하고 싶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최고급 향유를 아낌없이 주님께 부어드렸습니다. 한 병에 아마 삼, 사천만 원이나 할 최고급 오일의 향기가 그날 온 집안에 진동하였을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은 분개하였습니다. 많은 돈을 뜻없이 낭비한다고 여겼습니다. 아니, 이 비싼 오일을 이렇게 한꺼번에 허비하지 말고 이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야 하지 않았나 하고 막 화를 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제자들을 나무라시고 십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도리어 이 여성을 옹호하시면서 그녀의 마음이 담긴 이 헌상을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고 올 모든 세대를 내다보시면서 특별히 십삼 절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이 진실로라는 말을 기억하세요. 두 번이 더 나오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 여성은 거액의 향유를 아낌없이 주님께 부었습니다. 이 세상의 경제관념으로 보면 그건 과연 큰 돈이었고 낭비적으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머리에 부어서 흘러내려서 향기가 진동하고 끝나버렸어요. 무슨 소용이 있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돈이 제 아무리 클지라도 며칠 뒤에 자신의 피를 다 쏟으실 주님의 목숨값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그 향유값이 제 아무리 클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드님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 큰 희생의 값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한편 이 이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유월절 이틀 전, 이틀 전에 하신 말씀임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건 유월절 이틀 전의 일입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있어요. 이 여성이 주님께 향유를 부은 때는 실은 유월절 엿새 전이었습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기 나흘 전 일이라고요. 어떻게 아, 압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같은 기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제일 처음 시작이 유월절 엿새 전에 해서 이, 이 여성이 주님께 향유를 부은 때는 유월절 엿새 전임을 요한 사도는 밝혀요. 그러니까요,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일, 이 절은 유월절 이틀 전, 그러고 나서 이제 육 절부터 십삼 절은 유월절 엿새 전 일로 말하자면 돌아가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마태 사도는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그냥 시간 순으로 쭉 평, 평, 평탄하게 기록한 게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순서를 바꾸어서 기록했습니다. 말하자면 자료를 편집한 것이에요. 목적이 있었단 말입니다. 이, 이렇게 편집하는 목적이 있어요. 보통은 시간 순대로 기록하는 게 가장 순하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이틀 전 말씀을 기록하신 다음에 엿새 전 말씀, 엿새 전에 일어난 사건을 뒤에 배열을 했단 말입니다. 궁금한 것이 많은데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마태 사도를 만나면 왜 이렇게 기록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여성이 주님께서 돌아가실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정확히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제자들은 그 사실을 정확히 알 수 있었고 알아야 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도합 네 번이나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열두 사도는 적어도 이 향유를 부은 사건 전까지 주님의 입에서 주님의 죽음에 대한 예고를 최소한 세 번 이상 들었는데도 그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 향유 사건을 보았을 때 상식선에서만 판단하면서 마구 화를 냈습니다. 마태 사도의 의도가 뭐겠습니까? 왜 여기에 이 자리에 이 사건을 기록한 거예요? 마태는 자신을 포함한 열두 사도와 이 여성을 대조하려고 일부러 향유 사건을 여기에 기록한 것이겠습니다. 그러니 마태 사도는 훗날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이 부분을 기록할 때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주님께 대한 말할 수 없는 죄송함과 그 여성에 대한 대단히 큰 미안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명색이 사도였던 자신의 영적인 무지와 미련함과 완고함을 생각하고 말할 수 없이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가슴을 쳤을는지 머리를 쥐어 뜯었을는지 아이고 이 미련한 화상아 하면서 자기 머리를 쳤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사도가 일반 신자만도 못했던 것입니다. 열두 명이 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향유 사건이 성찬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것입니까? 성찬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을 참되게 깨달은 사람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십삼 절의 말씀처럼 이 여성과 같은 심정으로 자신의 귀한 것을 아낌없이 주님께 바칩니다. 주님께 바치는 것은 아무것도 아까운 게 없어요. 삼천만 원이든 사천만 원이든 그게 한 번에 단순간에 낭비되든 그런 게 자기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 자신의 목숨보다 중요한 게 없는데 그 목숨이, 아, 이 여성은 그 목숨이 자기를 위해서 부어진다는 사실을 아마 그때는 몰랐을 것이에요. 다만 그 주님이 자기 오라비 나사로를 살려주셨고 주님의 말씀은 참된 주님의 말씀이어서 내가 이 주님과 떨어질 수 없고 헤어질 수 없는데 주님은 이제 영영 나와 작별하시려나? 그러니까 이 주님께 대한 사랑을 그냥 부었을 뿐이에요. 하나도 아까운 줄 몰랐는데 나중에, 나중에 이 주님의 죽으심의 참된 의미를 이 여성이 깨달았을 때는 그런 향유가 문제가 아니었을 것이에요. 자기의 전 생애를 다 주님께 부어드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성찬은 이런 마음 자리에 들어가도록, 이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표시하는 사람들을 길러내려고 성찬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성찬을 받으면서도 주님의 말씀, 성찬의 복음을 참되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을 다 쏟아붓는 간곡한 사랑을 주님께 바칠 줄을 모르고 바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생각이 자기 안에 갇히고 상식 수준에 갇혀서 주님을 참되게 섬기고 주님께 간곡하게 헌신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 마구 화를 냅니다. 교회에서 화를 내는 사람들을 가만 보세요. 이 성찬을 제대로 받은 사람들인가? 근데 이 사도들이 그랬거든요. 다 그랬습니다. 화를 냈잖아요. 주님을 참되게 섬기려고 하고 주님께 헌신을 쏟아붓는 사람에게 화가 나는 것이에요. 왜 이러냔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들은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데 세 번이나 듣고도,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장에서 네 번이나 듣고도 그 말씀을 잘 못 깨닫습니다. 못 깨달으면 상식 수준에서 자기 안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마지막 셋째로 마태 사도는 성찬기사 바로 전에 가룟 유다와 제자들의 일을 기록합니다. 이게 너무나 대조가 되잖아요. 그 여성과 열두 사도를 이렇게 대비한단 말입니다. 마태가 십사 절에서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고 기록할 때 그 열둘 중에 또 하나였던 자신의 마태의 마음은 어땠을 것 같으세요? 이게 우리 중에 우리 열둘 뽑고 뽑으신 열두 사도 중에 하나였다, 그가. 유다가 원수 진영을 제 발로 찾아가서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면 돈을 얼마나 주겠느냐 하고 인신매매 거래를 합니다. 원수들로서는 예수가 제자들과만 따로 있는 곳을 새벽에 급습하면 되니까 이건 군중하고 떨어져 있는 시간이잖아요. 새벽은 다 자고 있으니까 새벽 시간에 제자들과만 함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알아서 그때 그 장소를 급습을 하면 민란과 소요나 시끄러운 일이 위험 부담이 전혀 없이 예수를 체포할 수 있으니 이런 호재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일 절부터 이 이십오 절까지 쭉 읽어 내려가면 열두 사도 중에 하나였던 이 유다의 배반처럼 향유 사건과 대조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요. 한 여성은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의 몸에 수천만 원어치의 향유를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고 그냥 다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가까이에서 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행적을 보았던 사도 중에 하나는 그 주님의 몸을 팔아먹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매일 주님의 입에서 직접 들어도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큰 이적들을 매일 보아도 참되게 깨닫지 못하면 사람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주님의 몸을 팔아먹었습니다마는 실은 그때 자기의 영혼과 영원한 운명을 마귀에게 팔아먹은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이 배반도 제자들에게 분명히 예고해 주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이 그것 아닙니까? 여기 두 번째 진실로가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러니 이 이십일 절의 아멘, 이십일 절의 진실로는 십삼 절의 진실로와 너무나 대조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또 한 번의 진실로는 베드로의 배반을 예고할 때 또 한 번 아멘, 진실로 하신단 말입니다. 그러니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주님께서 세 번 아멘 하시는데 첫 번째 아멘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성과 같은 헌신이 높임을 받고 그런 헌신되는 헌신을 주님께 바치는 사람들이 나온다 하는 말씀에 주님은 아멘 하시고, 그러나 한 제자는 나를 팔아먹고 또 제자들의 수장 노릇을 하던 또 다른 제자는 나를 배반한다 하는데 두 번 아멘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요? 마태 사도는 마치 식탁보를 깔고 그 위에 음식을 올려놓듯이 이런 세 가지 이야기로 된 식탁보를 깔고 그 위에 성찬의 빵과 포도주 이야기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만 이 성찬 기사에서 강조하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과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기도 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받으라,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십니다. 또한 잔을 들고 감사기도 하신 뒤에 마시라 명하시면서 이십팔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사함을 얻게 하려는 피다 하는 이 중요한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의 세 성찬 기사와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네 군데, 성경에 나오는 전체 네 군데의 성찬 기사 가운데 마태복음 여기가 유일합니다. 주님은 이 성찬의 포도주, 이 피의 의미를 아주 마태 사도를 통해서 명확하게 전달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오늘 성찬을 받으실 때에 마태 사도가 전하는 주님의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신 약속을 안 지키실 리가 있습니까? 없어요. 세 번 없습니다. 주님께서 흘리신 피는 언약의 피, 새 언약의 피, 곧 약속의 피입니다. 뭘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다른 말을 다 뒤로 하고 한마디로 그걸 요약하면 사죄, 죄의 용서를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된 믿음으로 성찬을 받는 우리의 모든 죄는 오직 주님의 피의 공로로 틀림없이 틀림없이 용서를 받습니다. 아멘. 이 언약의 피는 예레미야 예언자가 전한 내가 너희 죄를 기억지도 않으리라, 완전한 사죄를 구약시대에 언약하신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마침내 예수님의 피로 이루어지는 그 새 언약의 피이기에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내가 흘리는 피다 하는 사실을 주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또한 성찬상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그러니 성찬상은 미래의 그날을 바라보게 합니다. 어떤 날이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잔치 음료인, 특별히 혼인잔치 음료인 새 포도주를 마시는 기쁘고 영광스러운 그날입니다. 여기 너희와 함께 라는 말은 마태복음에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기록할 때 마태 사도는 얼마나 마음이 기뻤을까요? 마태 사도는 세리였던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나 사도로서 너무나 부끄러운 무지와 과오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의 말씀, 내가 너희와 함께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시는 날이 온다. 나는 그날을 바라본다 하시는 이 말씀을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성찬상은 과거로, 과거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할 뿐 아니라 미래의 그날, 우리 주님과 함께 새 포도주를 마시는 그날을 동시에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니 성찬상에서 우리의 시야는 넓어져서 과거와 미래로 향하고 오늘 살아계신 주님께서 이 성찬상의 주인으로 이 성찬을 우리에게 친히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성찬상으로 나옵니다. 이제 성찬을 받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성찬은 공적으로 신앙을 고백한 우리 교회의 성찬 회원과 손님 가운데에 목사의 시문을 통과하신 분들이 받겠습니다.